뭐라고? 행정도. 근데 미미미는 왜 혼자? 뭐야 이거 레전드 방송. 야 이거 지금 학과가 몇 갠데 여기 중에 유, 파란색이 지금 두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라고? 작년 경쟁률 일 등 인하대학교 논술 우수자에서 엄청난 소식이 또 발견됐다고 하는데요. 성대 약대를 이기고 대단합니다. 인하대 의대 논술로 육백육십 대 일입니다. 인구가 줄어들어도 경쟁률은 더 높아지는 정말 기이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한국에. 자, 여러분들 삼 년째 진행을 하고 있는 컨텐츠죠. 이공이사 대입 수시 경쟁률 리뷰. 공오 년생 친구들이 이제 주축을 이뤄 지원했는 딱 이럴 거예요, 여러분. 인구도 지금 많이 줄었다는데 와 수능도 삼만 명이나 차이가 날 정도 많이 지원 안 하고 지금 아, 수시 경쟁률 자체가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대학 정원은 주요 대학 중심으로 느니까 이번에 대학 가기 참 편하겠다. 바로 터져버리면서 전혀 예상치 못했던 결과. 잠깐만요. 대학 가기 쉬울 줄 알았는데 교과학종 논술 있으면 특히나 학종 중심으로 경쟁률이 조금 올랐어요. 주요 대학 중심으로. 이게 왜 그러냐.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자소서가 폐지됐다. 무지성으로 툭툭 어 카드를 던진 듯한 느낌. 그냥 정문에다 꽂아버린 느낌으로 여섯 장을 이제 뿌려버린 거죠. 그래서 무지성 육학종의 비율이 좀 더 늘어났다. 이렇게 봐도 이제 과언이 아니고, 두 번째 뭐냐면 바로 N수생이죠, 여러분들. 이제 진짜 고사가 지원한다니까? 재수생이 정시를 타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수시도 이제 장악을 해버리면서 오히려 상위권 최상위권 대학교 중심으로 수시 경쟁률이 좀 더 폭증을 했다. 이렇게 봐도 지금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주요 대학 중심으로 좀 살펴보면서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 자, 서울대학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보는 대학은 이견의 여지가 없죠. 여러분들 레전드가 뭐냐면 서울대학교면 유일하게 뭐냐면 여기서 바로 공개 안 해. 바로 홈페이지로. 와, 이공이사 여러분들 수시 모집 지원서 접수 현황을 갖다가 서울대학교 홈페이지에 들어와야 볼 수 있어. 자, 이공이사 서울대학교 그 수시 모집 지원서 접수 현황 십삼 일 여섯 시. 자, 이것도 여러분들 커요. 원서 접수 십오 일까지 아니었음? 서울대 이미 끝났어. 막말로. 아, 서울대 쓸까 말까 쓸까 말까 이걸로 누가 십오 일까지 여러분들 서울대는 정확히 알고 있어요. 수시 기간을 아무리 오래 줘도 필요가 왜? 다 실수야 얘네. 그렇기 때문에 구월 십삼 일날 바로 마감을 쳐버린다. 이게 바로 서울대의 어떻게 보면은 높았던 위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지균하고 이제 일반 전형인데 서울대학교 포인트가 뭐냐면 전부 다 학종이야. 학종의 본산이다, 여러분들. 아, 서울대학교 중심으로 학종이 어떻게 보면 퍼진 것도 사실이에요. 지균 자체도 학종의 감성이다, 이렇게 봐주셔야 되고, 자, 인문계열부터 보겠습니다. 와, 서울대학교 여러분들 일단 학과가 엄청 많아. 국어, 중어, 영어, 불어, 독어, 노어, 서어 이렇게까지 있는 대학교 사실 적어요. 서울대 굉장히 냉정해요. 이게 여러분들 국어 잘하는 친구도 아홉 명 필요하고 중어도 아홉 명 필요하고 여러분들 영어도 아홉 명 필요하고 불어도 아홉 명 필요하고 독어도 아홉 명. 우리나라를 딱 중심으로 정확하게 인문대학 학과들 인원수를 똑같이 배분해버리면서 심지어 아시아 언어 문명학부, 역사학부, 고고미술사학과, 철학과, 종교학과, 미학과 아홉 명씩 배치해요. 여기서 가장 큰 포인트 바로 역사학부입니다. 예전에 이제 동양사학과하고 사학과하고 서양사학과, 역사 관련 학과 세 개를 합쳐가지고 역사학부로 만들었거든요. 이 역사학부가 탄생시킨 이름이 메가스터디의 손준 대표와 삼성의 이재용님, 여기가 고트네. 여러분들 이 교육과 경제를 또 이끌면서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 게 지균은 광역인데 역사학부만 또 뽑아. 자, 쭉쭉 보시면 자연과학대학 지금 경쟁률이 보니까 아 생명과학부가 유독 높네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뭐 신약 개발이라든가 메디컬류의 그런 어떤 산업과 연계된 학문 어, 이런 쪽으로 좀 뻗어나갈 수 있다는 희망을 보는 것 같아요. 간호대학도 팔 대 일까지 갔고 문과의 자존심 중에 하나의 경영대학인데 일반은 약 칠 대 일 정도까지 나오고요. 공대가 핵심이긴 해요. 원래는 컴공이 많이 떴었거든요. 싸움에서 약간 실패한 게 뭐냐면 컴공이 육 점 팔 대 일, 칠 대 일 다른 어떤 그 공대에 비해서 약간 높은 정도예요. 그 다음에 약간 터진 게 뭐냐면 원자핵공학과 십일 대 일, 크리스토퍼 놀란 공부법이라고 조선해양공학과 십 대 일, 서울대 수시 일반이 십 대 일 넘기가 힘들어 보면은. 야 근데 농대가, 야 서울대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바꾸는 친구들보다도 워낙 이제 내신이 높기 때문에 미리 좀 정하고 들어간 친구들이 좀 있는데 막판에 조금 커브를 뜬 것 같아. 이게 지금 조경 시스템공학부하고 아 바이오는 세죠. 바이오가 십육 대 일까지 갑니다. 그리고 미술을 일단은 실기로 또 넘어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디자인과만 이렇게 또 일곱 명 뽑아준 부분이 있고요. 아 설사범, 지금 뭐 이비에스 뭐 사교육이든 공교육이든 설사범 출신 선생님도 좀 많죠. 가장 이번에 일 등은 역시나 이, 야 윤리교육과 이지영 선생님 연전 연승을 하면서 백십 명 지원하면서 아 십이 대 일.
배민우 백만.
그리고 체교과 뭐야 이거 서울대 체대 네 명 뽑는데 무려 백삼십삼 명이 지원하면서 야 체교과가 그 환승연애 정형규님 아닌가? 맞지 얘들아? 야 환승연애 공부법까지 있다고? 수능 내일 봐요. 이거를 이제 시전을 했네 애들이. 그리고 김태희 공부법 서울대 의류학과 얘들아. 야 구 대 일 백구 명. 와 서울대 음대. 야 잠깐만 나 지금 소름 돋을라 그래. 왜냐하면 와 솔로지옥 공부법 신슬기님 팔 대 일이고요. 대망의 설의대 설치대 여러분들 칠백팔십이 명 우리나라에서 내신 깡패. 그리고 지균까지 합치면 약 천 명 좀 넘네요. 십오 대 일까지 붙고 있고요. 첨단 융합학부, 그러니까 이쪽으로 많이 빠졌다라는 개선도 좀 있어요. 말 그대로 이제 계약학과 느낌으로 이삼십 개 여러 가지 산업이 있는데 그중에 이제 몇 개를 뽑아가지고 첨단 융합학부를 만들었고 천칠십사 명, 이 정도면 진짜 관심이 있다. 두 번째 대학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지루하셨죠? 왜냐하면 서울대를 여러분들 여기서 몇 명 썼겠어? 우리는 논술이 나와야 되잖아. 여기 서울대 여러분 논술 없는데 내가 어떻게 쓰냐고. 아 내가 뭘 할 수 있는데 논술이 없다. 내가 이 학교를 갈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해요 여러분. 서울대학교 다음에는 양심적으로 여기 가자. 진짜 여러분들. 아, 지축을 박차. 여러분들 서울대학교 다음엔 여기가 맞긴 해. 첫 번째 근거는 뭐냐면 고연전 이겼어. 삼 대 이의 짜릿한 역스윕. 그리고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일단 크림빵보다 여러분들 고대빵이 훨씬 맛있다는 거죠. 그다음 세 번째가 뭐냐면 스카이에서도 K가 또 중앙에 있죠. 고려대학교 안암 캠퍼스 또 바로 확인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체 경쟁률 십이 점 구이 대 일. 총 모집 인원이 거의 이천육백 명 뽑아 우리는. 왜냐면 우리가 녹지 운동장이 크거든. 와 여러분들 학종이 십오 대 일, 십삼 대 일 역시나 좀 터졌습니다. 이쪽 이제 특성화고나 마이스터고 쪽이기 때문에 재직자 전형 이런 좀 이슈가 있고요. 고대 같은 경우 논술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지루하죠.
학추부터 볼까요? 일단 불어불문학 십이 점 이구 대 일. 여러분들 프랑스가 대세인가요 진짜? 이강인이 파리로 이적해서 그렇다고? 불어불문학과 가서 이강인 선수 <laughs> 이제 파리 생제르맹 분석관으로 여러분들 예, 취업해버리겠다는 그런 마음 때문에 예, 이런 좀 개소리를 씹으려보고요. 진짜 고려대의 자랑 환경생태공학부 열두 명 뽑는데 무려 이백칠십구 명이 지원했어. 얼마나 대단하니 진짜. 환경생태에 대한 고민을 미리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부터 하고 여기를 지원한다는 게 전 정말 자랑스럽고 고대인으로서. 건사환, 건사환으로 못 줄여 부르면 안암에 오면 안 된다는 말이 있어. 그 다음에 와, 야 산공이 아까 서울대부터 이십일 대 일, 야 아홉 명 뽑는데 백팔십구 명이야. 그리고 와 진짜 간호대학 이십육 대 이제 시작됐다. 연고티비 유디잖아 얘들아. 폭발하는 메디컬이 시작이 됐다 드디어 여러분들. 와, 의대를 지나칠 뻔해서 반이. 여러분들 사백이십이 명. 와 진짜로 진짜 이 정도면 합방 다시 할만하다 진짜. 왜냐하면 경쟁률이 지금 너무 높아서 우리가 고대 의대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아니야? 그러고 자전이 혼자 파란색이네. 고대 자전이 근데 전신이 뭐냐면 법대예요. 이런 걸 좀 보면은 확실히 문과 계열보다 이과 계열로 상위권 친구들이 좀 어, 넘어가고 있다는 좀 생각도 좀 듭니다. 뭐라고 행정도. 근데 미미미는 왜 혼자 뭐야 이거 레전드 방송. 야 이거 진짜 학과가 몇 갠데 여기 중에 유, 파란색이 지금 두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라고? 야 경쟁률도 오 대 일. 와 진짜. <laughs> 환경생태공학부 연전 영승. 자 그다음 우와. 오늘 최초 삼십 대 일 돌파입니다. 고려대 의대 학업 우수 전형. 자 그 다음에 와 진짜 보건 미쳤고, 그리고 이거 주목해요. 스마트 모빌리티 학부 여러분들 십삼 대 일 기록하면서 열 명. 현대 내가 가보니까 본사 개지려 얘들아 진짜. 자 그리고 와 개적 계열 적합형은 뭐냐면 여기 영재고 과학고 친구들이 졸라 많아 진짜. 어 여기 진짜 많이 있어. 왜? 최저가 없어. 의대 역시나 어, 뽑고 있습니다. 삼백칠십사 명 이십사 대 일. 와. 아 실기는 보죠. 미래 이천수, 미래 박주영, 공격수 한 이십 명까지 있고, 지금 우리가 부족한 게 뭐냐면 오른쪽 윙이 부족한데? 미래 김태환 여러분들, 아니면 홍철 여러분들 미래. 자 미래 김민재 열한 명입니다 지금. 야구요. 자 야구는 자 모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정학과 충격적인 오 대 일. 내신 좋은 친구들이 행정학과 지원 잘 안 한다 좀 확인할 수 있었고, 바로 그 다음 대학교 여러분 세 번째 대학교는 여기 해줘야 솔직히 하기 싫긴 해. 연세대학교 경쟁률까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대 일이었죠 고려대학교. 자! 야 막말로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전체 경쟁률 뻥튀기다. 고대승! 고대가 이겼지. 논술이 없잖아. 여기서 연대가 지금 경쟁률이 더 높다고 말한 사람들은 통계 함정에 빠졌고, 여러분 사회문화할 자격이 없고, 왜냐면 볼래? 이 뻥튀기 경쟁률? 와! 야 이거 경쟁률 일단은 보면은 연대 치대 백오 대 일. 야 치대가 천 명이 지원합니다. 이 정도로 치과의사 되고 싶은 친구들이 많았어? 심리학과 그 와중에 팔십팔 대 일 또 기록한 문과 어, 학과 중에는 그런 또 모습이 있고, 전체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학추는 뭐 요 정도. 오 잠깐만, 화루 연대 최저가 백육십 명 이십육 대 일. 예, 문과도 물러서지 않아요. 역시나 생명공학과가 득세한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겠죠. 이십일 대 일입니다. 그죠? 언더우드 국제대학. 예, 여기 이제 전과목 수업 이제 외국어일 거예요. 예, 영어 엄청 잘해야 돼요 여러분들. 예, 거의 프리토킹은 거의 기본급으로 해야 될 거예요 아마. 언더우드 어, 국제대학 준비하신 친구들은. 연대는 좀 짧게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민심 보겠습니다. 그 다음 대학교 오케이, 가천대학교. <laughs> 이제 민심대로 가는 거야. 많이 쓴 대로. 와, 이게 맞지. 이게 고삼이고. 야, 보면은 경쟁률이 지금 차원이 달라요. 야, 심지어 가천대학교 논술 삼만 명. 와, 논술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걸 봐야 돼요. 클라우드 공학과. 여러분 좀 생소하죠? 쉽게 말하면 서버 같은 거 있잖아요. 컴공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 클라우드 공학과를 어디랑 협력을 해서 만들어? 바로 까똑 카카오입니다. 여러분들 레전드 방송. 반도체 전자공학부 와 이천 명. 반도체가 역시나 대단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여러분들 이런 거 주목해. 가천 바람개비 전형. 이게 학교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 자기 학교의 인재상을 투여하는데 가천 바람개비 전형. 와, 보면은 오, 생명과학. 와, 거의 생명 쓴다 애들이. 이거 보면 지금 학생들의 어떤 진로나 직업 관심도가 어디에 쏠렸는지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와, 대간호 천백구십사 명. 이 천백구십사 명이 전부 다 간호사랑 진로가 백 퍼센트 다 맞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신중할 필요가 있었을 것도 있는데 어쨌든 취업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잖아. 이 숫자는 오히려 역설적으로 대한민국 얼마나 지금 취업난이 심한지 이런 것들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각 대학교의 간호학과가 다 높아요 지금. 이유 불문하고 다 높습니다. 요 정도로 일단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대학교 성균관 대학교 칠만 명 지원.
심지어 지방 사에 가 정문에서 부모님이랑 껴안을 때 오탄이.
경쟁률 삼십 대 일을 뚫어버린다. 와! 여기도 이제 학종 같은 경우를 되게 좀 많이 나눠놨고, 특히나 논술 사백 명 뽑는데 사만 명 지원. 와, 백 대 일! 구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대 이거 좀 논술 붙은 친구도 N수의 신조 좀 많이 써줘라 얘들아. 자, 일단 글로벌 융합학부 칠십사 대 일로 출발을 하고요. 반도체 아까 가천대에서 확인했죠. 천사백 명 지원 백사십 대 일. 소프트웨어 백이십이 대 일. 글로벌 바이오 메디컬, 와, 대놓고 biomedical 백사 대 일. 이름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약대 다섯 명 뽑는데 이천구백 명 오백팔십 대 일. 그리고 레전드 방송 삼성병원 삼성병원 육백삼십일 점 육 대 일을 기록하면서 지금까지 일 위를 달립니다. 와, 전국 모든 대학교 지금 일 등을 달립니다. 경쟁률. 과연 이 성대 의대 논술 최종 합격의 티켓을 거머쥘 다섯 명은 누가 될 것인지 굉장히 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 학종 보면은 계열 모집을 좀 하고 있네요. 인문 어, 사회계열 같은 경우 합쳐서 한 이천인데 자연과학 계열은 이미 이천이에요. 확실히 자연계열 상위권 친구들이 많고, 그 다음에 그 학과 모집이 또 따로 있네요. 어, 특수한 학과들은 또 따로 모집을 이렇게 또 하는 것 같습니다. 주요하게 볼 점은 역시나 글로벌 마, 어, biomedical 오십이 대 일. 자, 보면은 와, 야, 성대 연기과에 천구백, 야, 오징어 게임 여러분들 식스에 나올 사람들인 것 같은데 지금? 성대 연기과 천구백 명 장전 중. 정말 열정 있는 분들 많이 지원했고, 그리고 스포츠 쪽에서는 야, 골프 일 등 맞아 이거? 요즘 엠지세대 최고의 취미고 굉장히 좀 부티나는 취미로 골프가 알려져 있는데 요즘 되게 이십 대 삼십 대 친구 많이 하세요 골프. 자, 성균관대 여기서 마치고 그 다음 대학교는 한양이 많다. 자, 한양대학교 같은 경우도 원래 천하제일 논술대회하면 한양대학. 최저를 먼저 갈아버린 학교가 바로 한양대학교인데요. 논술부터 봐야죠. 이백삼십육 명에 이만 칠천 명. 와, 융합전자공학부 이천백 명 지원, 컴퓨터 소프트웨어 이천사백 명, 기계공학부 천칠백 명. 와! 이거지! 한양대 미커! 문과의 자존심! 미디어잖아. 이백팔십삼 대 일을 기록하면서 이과만이 대세가 아니다 이거야. 정말 다른 게 뭐냐면 한양대학교 논술은 의대가? <laughs> 의대가?
이게 달라 얘들아. 아, 우리는 논술로 뽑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예, 이 마인드로 가기 때문에 없습니다. 일반을 가야겠죠. 의예과 구백이십칠 여기 있습니다. 아, 한양대 의대. 자, 한양대도 여기까지 하고 이제 조금 빨리 좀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서강학파입니다. 서강대학교입니다. 서강대학교도 고려대학교와 마찬가지로 예, 대통령을 또 배출시킨 학교죠. 서강대학교 논술부터 뭐, 와! 묶었구나. 신문방송학과, 미디어 엔터, 아트테크놀로지 합해서 지식융합 미디어학과 백삼 대 일이고요. 시스템 반도체공학과 백구십팔 대 일로 일단 논술 경쟁률 중엔 최고 기록을 일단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물화생 중에는 화학과가 또 지원자가 좀 제일 많고요. 화공, 아, 칠백구십이 명. 요런, 요런 표현도 쓰네요. 서강가치. 아마 사회통합 전형 중에 일부일 거예요. 그래서 서강대학교는 뭐 전형도 몇 개 없어요. 깔끔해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게 봅니다. 다음은 여러분들 인하대 빨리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작년 경쟁률 일 등 인하대학교 논술 우수자에서 엄청난 소식이 또 발견됐다고 하는데요. 성대 약대를 이기고 대단합니다. 인하대 의대 논술로 육백육십 대 일입니다. 인구가 줄어들어도 경쟁률은 더 높아지는 정말 기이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한국에. 인하대 의대 전국에 있는 대학교를 갈아 끼면서 다시 한번 왜 인천의 하버드인지를 증명해버립니다. 레전드. 전체적으로 경쟁률 보면은 최종으로 십육 대 일 기록하고 있고, 아, 그리고 학생부 종합에 여러분들 서해 오도 있었어? 자, 한 명 뽑거든요. 자, 공대, 자연대, 소프트웨어, 반도체 시스템 다 합쳐서 한 명 뽑는데 기공 한 명 지원! 손들어! 그 다음에 건축 한 명! 자, 손들어! 자, 수학과 한 명! 자, 생명과학 가면 네 명 사 대 일입니다. 사 대 일! 인하대를 위한 사 대 일 격전지. 잠깐만요. 문과는요. 경영, 사과대, 문과 다 합쳐서 두 명 뽑는데 빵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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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명. 인하대 철학과 성 이름 축하드립니다. 와! 미미미누 방송에서 결과를 공개합니다. 영 점 오 대 일 축하드리고, 중앙대학교 안 갈 수가 없죠. 최종 현황 일단은 확인을 좀 해보면 여기는 이제 다빈치라는 표현을 쓰는데, 어, 다빈치 바뀌었어? 씨에이유 융합형 인재, 씨에이유 탐구형 인재로 바뀐 것 같은데 다빈치? 어, 바뀌었어? 오! 야, 다빈, 우린 다빈치인데 논술부터 볼까요? 자, 와, 역시나 논술 경쟁률 백이 대 일. 네, 생명과학과입니다. 역시나. 중앙대 약대 이십오 명 많이 뽑아요. 백칠십육 대 일. 그리고 중앙대 의대 삼천팔 명 이백 대 일. 야, 실용음악 구십구 대 일인데? 중앙대학교 하고자. 그 다음에 그래도 학교 또 예쁘기로 소문난 이 대학교 안 하면 안 되죠. 진짜로. 저희 또 엄마 이름이기도 한데요. 경희. 불탑니다. 이십삼 대 일. 이천팔백 명 모집 육만 팔천 명 지원하면서 경희대의 명성. 경희대는 진짜 또 학종 네오 르네상스. 자, 서울 캠퍼스. 와, 야, 경희대도 논술 미쳤다잉? 새빨가해. 경희대는 또 여러분 특이한 게 약학대가 한약학과, 이것도 주목해야 돼. 그냥 약학과도 있는데 한약학과도 있고 약과학과도 있어. 요거 굉장히 좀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예, 어떤 게 또 어떤 라이센스가 나오고 이런 것들 되게 잘 알려주셔야 되고, 경희대는 여러분들 가장 또 유명한 학과 중에 하나가 뭐야? 한의대 구십칠 대. 와, 아무래도 한의학 관련 이슈가 또 있고 하지만 열여섯 명에 천오백 명까지 이제 좀 지원을 해서, 아, 치대도 천오백 명까지. 글로벌 hospitality 여기 이제 또 유명하고요.
경북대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북대학교 그러면 십이 대 일입니다. 어, 명성을 유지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교과가 세죠. 아, 미커가 역시나. 그러니까 내 생각엔 얘들아, 그러니까 모든 대학교가 거의 다 똑같아. 메디컬 싹 빼면은 문과는 미커, 그리고 이과는 생명과학, 생명공학과, 여기가 제일 터진다. 간호대 빼고 생각하면 진짜 일반학과 느낌 나는 것 중에 요렇게 두 개가 가장 터지지 않았을까. 논술 에이에이티, 아, 이거 경북대학교 논술만의 이름이 있죠. 와, 여기는 수의대까지 또 있어요. 백칠십육 대 일, 치대 백구십사 대 일, 의대 백칠십사 대 일. 와, 교대를 한번 보는데 삼 점 사육 대 일입니다. 백구십오 명. 애초에 모집 자체가 많지 않아요. 학교장 추천 보면은 요런 느낌으로 어, 아무래도 좀 파란색 이걸 일관하고, 경인교대. 경인교대를 왜 보냐? 한건희 학생이 가장 원하는 대학교예요. 야! 어, 경인이 더 높아요. 교직 적선 전형이 구 점 칠 대 일로 가장 높게 보입니다. 자, 그리고 또 부산대. 와, 삼만 명 부산대. 야! 어어, 자존심을 지키면서. 어? 여긴 또 생명과학. 이거 되게 특이하다. 학종이 중요하죠, 학종이. 아, 학종이 역시나 높습니다. 물리교육과가 약세지만 나머지는 십 대 일 부근에서 놀고 있고, 특히나 컴퓨터 공학이나 인공지능, 미래 유망산업이 이십 대 일을 육박하는 느낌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대 볼까요, 여러분들? 오! 외대함 또 엘디, 엘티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대한민국 외교관을 꿈꾼다면 또 여기 모르면 간첩이에요. 오십칠 대 일, 사십구 대 일. 예, 역시나 문과의 자존심을 또 확실하게 지켜줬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니고. 아, 제가 또 여대를 또 안 볼 수 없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제 좀 땀이 좀 나네요. 아, <laughs> 자, 여러분. 와! 이만 칠천 명. 와, 논술 만 사천 명 이화여대. 아, 약대 이거 터져버리면서 이대 약대. 와, 사백팔십구 대 일. 이렇게 하면서 약대 중에는 거의 지금 성대 약대 다음 격인데 거의? 어, 경쟁률은 서울 주요 대학에 딱 반 느낌이 나요. 그런 느낌이 좀 있고. 자, 논산 캠퍼스 군대 안 봅니다. 적당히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야, 두 드림 봐야지. 이게 문과지! 법대가 많이 사라진 상황에서 홍대 법대, 동국대 법대 살아있거든요. 바로 칠십오 대 일 레전드 찍어주면서. 네? 야, 약대가 미쳤다. 홍대까지는 네. 야, 홍대는 공연 예술 안 보면 진짜 간첩이야. 야, 홍대 보컬 이천사백 명? 슈퍼스타 H. 예, 건국대학교 안 보면 안 되고 건대 논술 먼저 보겠습니다. 맞다, 이거 안 보면 섭했잖아. 유일한 수의대 사립대 삼백칠십팔 대 일. 와, 미디어컴이 백이십 대 일 맞잖아, 얘들아. 아, 자, 이렇게 해서 수시 끝났습니다. 오늘까지 딱 쓰고 정말 붙을까 안 붙을까 고민이 많으시고 기존 받아가려고 오셨잖아요. 이 방송 보신 모든 분들이 여섯 개 중에 한 장이라도 한 장이라도 합격을 해서 고삼 친구들이 그래도 많기 때문에 고삼 친구 첫 수능이야. 내가 이때 삼 년 내내 하는 말이 뭐냐면, 그래서 어려울 거야. 쉬워도 어려워. 딱 이 마인드. 최저만 꼭 맞추고자 이런 생각으로 한다면 여러분들 정말 혹시나 정시도 잭팟이 터질 수 있어요. 수능날 그 긴장감을 잘 견디셨으면 좋겠고, 수능날까지 여러분들 정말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진심으로 응원하고, 수시 오늘 방송 보신 분들 정말 하나라도 어, 원하는 대학교 꼭 수시로 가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예바.